상수도 보급률이 높지만 아직도 벽지 마을들은 소규모 간이 급수시설을 이용하는 곳이 많아 급수난을 자주 겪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안정적인 물 공급을 바라지만 막대한 예산 부담 때문에 상수도 사업은 더딥니다. 조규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척시 하장면 광동리입니다. 강원 남부권의 광역 상수원인 광동댐이 있는 곳이지만 주민들은 광동댐 물을 쓰지 못합니다. 주민들이 광동댐 물을 쓰려면 상수도 시설이 설치돼야 하는데 아직 상수도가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은 인근 계곡에서 물을 끌어와 마을 간이 상수도를 통해 물을 공급받고 있어 고충이 큽니다.
지하수도 갈수기 때문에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겨울철에는 얼어서 안 되고 하니까 뭐 저 안정적인 상수도 시설을 해주셨으면.
하장면 전 지역이 소규모 급수시설을 이용하고 있어 이번 겨울에도 가뭄과 추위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삼척시 하장면뿐만 아니라 이처럼 소규모 시설에서 물을 공급받는 면단위 지역에선 안정적인 물 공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삼척시 가곡면과 미로면, 신기면 주민들도 거의 소규모 급수시설을 이용합니다. 주민들은 취수장과 정수장을 갖춘 상수도 시설을 설치해 줄 것을 바라지만 수백억 원에 이르는 건설 비용이 문제입니다.
한 개 사업에 이삼백억 원 정도씩 수반되므로 국비 지원이 없이는 어렵고 다른 지자체도 비슷한 사정으로 매년 국비 사업 신청을 하여도 예산을 확보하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안정적으로 물을 공급할 상수도 시설이 빨리 갖춰지지 않아 주민들이 매년 급수난을 겪으며 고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조규환입니다.